이 말씀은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함께 나와 있는 어, 내용들입니다. 물론 그 마가가 보는 보던 그 클로즈업하면서 더 강조할 내용, 누가가 보면은 그 눈, 그런 부분에서 그 차이점이 있지만은 예수님이 전도 현장으로 열두 제자를 삼으시고 내보내셨다는 사실은 이게 공통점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기준해서 정리해서 비춰본다고 한다면 우리 다섯 가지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첫째로 거점 지역을 정해주셨다. 우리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 전도를 내보내시면서 한마디로 전도훈련을 시키시면서 너희들은 이러이러한 곳으로 가라라고 정해주시는데, 그, 이 거점 전도 지역이 어떻게 정해지냐면 이방인로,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당시에 사마리아가 있는데 이 사마리아 성은 국제 도시로서 이스라엘 땅이지만은 거기는 이스라엘 땅이 아니야. 거기 이럴 정도로, 왜 그런가 하면 거기에 외국인들이 많이 오고 또 교통이 좋아서 거기에 오다가 보니까 혼혈을 많이 하고 이방인 나라, 범죄의 나라 이렇게 생각해서 유대인들이 부정하다 해서 그들을 상종하지 않는 사건들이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곳을 지나가면 빠른데 우회적으로 돌아가서 오늘날로 보면 요르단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요르나, 요르단으로 건너가서 다시 그 지역을 벗어난 길에서 합류되어지는 길에 이 길로 이제 가서 갈릴리까지 이제 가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곳을 그 분명히 이스라엘 영토의 땅이지만은 그들은 그 버려진 땅이다라고 해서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이방인의 길로 가지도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로도 가지 말라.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자를 집으로 그 가라. 잃어버린 그곳에 가서 너희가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우리 성경 말씀 봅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오늘 여기에서 제목을 잡은 겁니다. 어, 전도 현장으로 내몰으신 예수 그 명하시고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여기서 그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우리는 다른 데 전도 안 한다. 아? 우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잃어버린 사람들만 나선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근데 예수님은 전도하는 것을 그 제자 사는 목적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마가복음에서는 뚜렷하게 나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 보면 열두를 택하신 목적이 첫째로 하나님과 함께, 나와 함께하고, 두 번째는 전도도 하고, 세 번째는 귀신을 내쫓는 권능이, 권능을 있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했어요. 이 말씀을 그 이 마태는 우리 일 절에서 보면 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그 고치고 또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시기, 예, 주었더라. 일 절에서 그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열두를 택하신 부분을 가르쳐 주셨고, 곧바로 열두를 택하시는데 이제는 전도 훈련을 시키시면서 전도 현장으로 내보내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도 현장에 내보내신 것은 택하신 목적 중에 하나죠. 함께 있게 하고 전도도 하며 이 전도 현장에 내보내는데, 거기에서 이 무조건 나가라 그게 아니라 아무 군데나 가라 한 것이 아니라 일단 어느 지역으로 가라, 어느 지역으로 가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선교 현장에 가더라도 어느 지역, 어느 지역 어, 설정을 해주잖아요. 예수님은 이 당시에 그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굉장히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메시아가 이미 왔고, 그래서 아는 것 같은데 모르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섬기지 않는 자, 이런 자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성읍으로 들어가지도 말라. 그러면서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이, 이 울타리를 쳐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그때 그때마다 그 전도할 때 그 어디라고 하는 거점 전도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 거점 전도, 그 어디 구역, 어디 구역, 어느 구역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조직적으로 해야지 그냥 그 중구난방, 중구난방으로 여기저기 막 그 이 하다가 보면 차근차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 예수님은 전도훈련을 보내면서 거점 지역을 정해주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두 번째는 외침 전도를 하면서 모든 병고침을 해줘라. 아? 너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우리 칠 절 팔 절에서 가르쳐 주죠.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이게 외침이죠. 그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가르쳐 줬죠. 외침전도.
가면서 천국이 가까웠다 이렇게 그 외치라는 거죠. 그때 그 상황이 이런 상황이 되었죠. 아픈 환자들이 있고 귀신에게 또 시달려서 고통을 당한 자가 있고 또 나병 환자 이런저런 병자들이 많이 있을 때 그때 그때마다 너는 그 권능을 내가 줬지 않느냐, 아? 모든 약한 것과 모든 그 병든 자와 귀신을 쫓는 권능을 내가 줬으니 그걸 가지고 사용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거저 줬으니 너희들도 거저 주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 일단 너희들은 그 외쳐서 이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을 하라는 거죠. 여러분, 외침이라는 것은 이 드러내는 거예요. 그 조용히 있을 때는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외치면 딱 드러납니다. 아? 아무리 군중이 모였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면 시선이 그것을 쏠리면서 누가 여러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전도하는 것을 숨어서 하는 거, 은밀하게 하는 거, 때로는 그 지혜가 있어서 그렇게 해야 할 지혜도 필요하지만은 복음을 전하는 자유가 있다고 했을 때 여러분 우리는 당당하게 그 드러내놓고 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외침을 저 외침으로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일러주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복음만을 가지고 가라. 예, 복음만을. 그래서 여기에 이 팔 절 맨 끝에 부분 보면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하면서 구 절에 너희 전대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여기는 뭐냐면 전대 금, 은, 동은 다 이 화폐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오늘날로 보면 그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우리가 여행에서 필요한 우리의 그 의복들이죠. 그럴 때 지팡이를 가지지 마라. 지팡이 힘들으니까 내가 이걸 의지한다. 지팡이는 의지한다는 거예요. 의지할 거 가지고 가지 말아라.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 복음을 전한 것도 복음의 일꾼이라 이거죠. 그럴 때 이것을 그 왜 가지지 말라고 하느냐? 아? 주님만을 의지하라는 거죠. 음? 왜 그런가 하면 내가 그 모든 걸 다 준비해 놓고 먹을 것도 풍성하게 가지고 가면 야 먹고 하자, 일하자, 이렇게 저기 하자 하다 보면 거기에 먹고 나면 그 이 피곤 그 나른하면서 그 아이 잤으면 좋겠다 뭐 별별 생각이 다 들잖아요. 사람은요 신기하게도 배고프고 추우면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안 오면 시간이 지루하죠.
그러면 그 지루한 걸 어떻게 이기냐? 이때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라는 말이 있듯이 주여 주여 하면서 주님 생각하면서 오직 기도가 되어지고 주님을 의지하여서 그 내가 여기에서 이곳에 온 이유가 뭐냐? 주님이 명령하시고 기뻐하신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왔지 않느냐? 그래서 영혼을 사랑하고 기억하며 기도하면서 주님 의지하라고 여기에서 돈 많이 가지고, 가지고 말라. 아? 그 다음에 이 두 번으로 또 배낭이 늦거나 또 신발 그, 이 시, 그 날마다 갈아 신을 꼬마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이, 거기에 지팽이 의지할 거 오직 너는 있는 그대로 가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예, 전도 훈련 속에서 해보면 그 다 이제 훈련 보내면서 그 현금 있는 거 내놓고 그 예, 그냥 가라. 아, 이제 교통비만 딱 주면서 그러면서 이 그대로 말하는 사람들은 전도의 열매가 있는데, 예, 그런 가운데서도 그 가지고 간 사람들은 전도 열매가 없더라 이거죠. 왜 없느냐? 아, 아 배고프니까 뭐 먹고 합시다. 돈이 어디가 있는데? 아, 내가 여기에 어, 예, 꼬불 채워 놓은 거 있다고. 그러면 이제 예, 여기에서 이제 이상한 생각들이 든다 이거죠. 배고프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막 그러다 보면 나른해지고, 어, 이것이 뭐냐면 주님 의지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준 훈련은 이렇다 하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세 번째는 성이나 마을로 들어가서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 이거예요. 합당한 자. 우리 십일 절 말씀 봅니다. 십일 절 십이 절까지 시작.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거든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서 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 오늘날로 말하면 예비된 자를 찾아내라 이거예요. 어느 어느 집에 가면 합당한 자가 있다 말씀하지 말씀한 것이 아니에요. 합당한 자 찾아내라. 그러면 이잡듯이 차근차근 그 축호전도 하듯이 그 찾아내는 거죠. 근데 오늘날 우리 한국에는 아파트 철통같이 다 그 닫아놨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칠십 년, 팔십 년대 같이 또 구십 년대 같이 그 축호 전도하면서 집집마다 배를 눌러가면서 그렇게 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아예 꿈도 꾸지 못합니다. 만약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들어갔다, 아, 배를 눌렀다, 당장 경비실로 연락해서 쫓아옵니다.
여러분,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 속에 어떻게 이게 찾아내냐. 그렇기 때문에 길거리 전도하는 거예요. 길거리 전도하고 또 상가 전도하고, 어? 그래서 하나하나 어? 그거 우리가 이 붙잡고 복음을 전하고, 전할 때 목적은 뭐냐면 합당한 자를 찾아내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전도훈련을 이렇게 시키셨다 이거죠. 그래서 합당한 자를 찾아냈을 때 그가 그에게 말하기를 평안을 먼저 빌어라 이거죠. 마음의 평안, 좋은 축복을 해주라 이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영접치 아니한 자는 여기서 실망하지 말고 그래도 담대, 영접치 아니할지라도 담대하게 그 확신을 가지고 전도자의 자세를 유지하라. 이걸 가르쳐 주셨어요. 자, 봅니다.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라. 아? 바로 떨어버리라 이런 거예요. 나가서 보는 데서 하지 말고 나가서, 예, 나는 너희들의 모든 복음을 주님 명령대로 전했다. 너희들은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나 원망할 수 없다. 이것은 하나님의 증거다. 아? 증인이다 하시면서 그 여기 뒤에 진실로 말씀하고 있죠. 마지막 십오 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무너진다 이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어떤 땅입니까? 유황과 불이 내려와서 살아버렸잖아요. 오히려 소돔과 고모라가 견디기가 쉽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복음을 듣고 복음을 거부하는 곳은 그는 핑계할 수 없다. 그곳은 소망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그 오히려 합당한 자를 찾아내고 또 너희를 영접하면 일꾼은 모든 것을 거기에서 그 머물라 하면 머물어서 주면 먹고 그러면서 평안을 빌어라, 축복해 주라 이거죠. 이 축복을 거부하고 평안을 거부하면 네게로 돌아온다. 그러나 그가 합당하게 여기면서 합당하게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그 가정에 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죠. 우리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 집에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그러니까 핍박을 그 받았다. 분명히 그 앞에 평안을 빌었어요. 좋은 말을, 복된 말을 전해줬어요. 그런데 이 거부하면서 참 가슴이 아프다 이거죠. 그럴 때 전도자로서 확실한 자세를 가지라. 그런 일을 통해서 감정은 좋지 않지만은 이 말을 생각나게 하면서 너희는 네가 빌었던 것이 네게 임한다 생각할 때 복을 많이 빌어주면 많이 그가 받아들이자면 내게 임할 것이고 그가 받으면 그에게 임할 것이고, 그래서 복을 빌어주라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죠. 오늘 정리해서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해서 말씀드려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주님이 열두 명을 택하시고 그 전도훈련을 보내시면서 그 가르쳐 주신 말씀이에요. 첫째로 거점 지역을 정해 주셨다. 음? 본문에서는 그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 성으로 가지도 말고 오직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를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것은 거점 지역을 정했다. 이게 핵심이에요. 두 번째는 외침 전도를 통해서 그 가면서 하면서 그 여기에 병 고쳐 줄 사람은 병 고쳐주고 상황이 일어날 때 외면하고 가지 말고 내가 준 그 권능을 가지고 네가 거저주라. 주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복음만을 가지고 가라. 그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복음만을 의지하라 이 말씀이에요. 네 번째는 성읍에 들어갈지라도 여기에서 분명한 것은 들어간 것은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 이거예요. 합당한 자. 그래서 합당한 자를 찾아내면 평안을 빌고 거기에 머물러, 머물고 이렇게 차를 마시고 가라면 차를 마시고 어, 우리가 신뢰가 되고 그런다고 아니 됐어요 하지 말고 그러면 어, 주실래요? 고맙죠 하면서 어, 모두 받아 먹고 그 다음에 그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시간을 번 거죠. 그 다음에 영접지 아니할지라도 담대한 자세를 가져라 이렇게 일러주셨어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전도자의 자세로서 항상 주님이 가르쳐준 전도를 보내시면서 일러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성탄전도가 있습니다. 또 오후에 저녁에 전야 예배가 있습니다. 내일 성탄 정기 예배가 있고 또 모레는 주일입니다. 우리 이 모든 집회 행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와 같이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발견했습니다. 더욱 저희들 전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일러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은 가운데서 주님 일러주신 그 말씀이 원리요 또 우리에게 가르친 말씀이 생명을 기억하면서 주여 그대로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더 나아가서 주여 어떤 핍박이 있을지라도 어떤 당황하지 말고 오히려 담대한 자세를 가지고 모든 것을 주님이 책임지시고 우리가 할 몫은 우리가 다 함으로써 주님이 모든 걸 책임지신다는 이 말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성탄 전도가 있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을 가장 기뻐하신 그 소식을 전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주여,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 주여 듣더니 아니 듣든지 오직 저희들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합당한 자를 찾아내기에 부족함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